단계 최고. 남는 거 하나 없이 아주 잘 섞였어.
왜 그래?
아, 사라질렸다. <clears throat> 아, 아.
소금으로 목 한번 헹궈봐. 계속 그러면.
소금으로 헹궈보라고?
계속 그러네. 소금으로 목 한번 헹궈봐.
아, 그런 목은 아닌 것 같은데. 알았어.
이 정도면 되겠지? 왜 안 투명해지지? 원래 투명해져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왜 다 안 녹았지? 아이스티랑 비슷한 양으로 넣었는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도 물에 서로 다른 물질을 넣었을 때 용해되는 양이 서로 달랐던 경험이 있나요? 방금 전 상황처럼 똑같은 양의 물에 같은 양의 설탕, 같은 양의 소금을 각각 넣었어도 녹는 양이 서로 다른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건 우연이었을까요? 원래대로라면 용질마다 물에 용해되는 양이 같아야 하지 않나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용질마다 용해되는 양은 같다. 용질마다 용해되는 양은 다르다. 실험관찰 사십 쪽 일 번에 여러분이 예상하는 결과를 적어주세요. 여러분의 예상 결과가 맞을지 아님 다른 결과가 나올지 같이 실험을 계획하면서 확인해 봅시다. 오늘의 탐구 문제는 용질마다 물에 용해되는 양은 같을까입니다. 그럼 다르게 해야 할 조건은 무엇일까요? 그렇죠. 용질의 종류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오늘 설탕, 소금, 베이킹소다를 이용할 예정입니다. 그럼 같게 해야 할 조건은 무엇일까요? 용매의 양이겠죠. 그래서 오늘 용매로 물 오십 밀리리터를 사용할 예정입니다. 그럼 녹는 물질, 용질의 양은 약숟가락을 한 번씩 넣으면서 용해되는 정도를 비교해 봅시다. 물의 온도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렇죠. 모두 다 동일한 온도의 물을 사용해야 합니다. 이제 같이 실험하러 가볼까요? 오늘의 실험 재료는 컵 세 개, 설탕, 소금, 베이킹소다, 약수저 세 개, 유리막대 세 개가 필요합니다. 거기에 가루를 담을 접시까지 챙겨주세요. 그래서 오늘 실험을 위한 준비물은 총 오천이백팔십 원이 들었습니다. 첫째, 오늘 사용할 가루를 접시에 덜어줍니다. 둘째, 각 컵에 물을 각각 오십 밀리리터씩 넣습니다.
선생님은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기 좋게 비커를 이용했습니다. 셋째, 각 비커에 소금, 설탕, 베이킹소다를 각각 한 숟가락씩 넣고 유리막대로 저은 뒤에 변화를 관찰하여 비교해 봅시다. 넷째, 비커에 소금, 설탕, 베이킹소다를 각각 한 숟가락씩 더 넣고 유리막대로 저어 용해되는 양을 비교해 봅시다. 실험 결과를 살펴보고 실험관찰 사십 쪽 이 번을 완성해 볼까요? 베이킹소다는 첫 숟가락부터 잘 안 녹네요. 네, 설탕과 소금의 대결입니다. 누가 더 먼저 안 녹고 베이킹소다처럼 남을 것인가?
아, 이제 베이킹소다는 뿌옇게 돼서 바닥이 잘 안 보여요. 소금이 더 이상 이제 녹지 않나 봐요. 설탕보다 소금이 먼저 발견되었습니다. 한 숟가락만 더 넣어볼까요? 방금 영상으로 본 것을 이제 정리하러 가봅시다. 오늘의 실험 결과를 한눈에 보려면 표, 그림, 그래프 중에 어떤 것으로 나타내면 좋을까요? 그렇죠. 오늘은 표로 나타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목을 용질의 종류에 따른 용해 정도 비교하기로 적어보았어요. 용질은 우리가 소금, 설탕, 베이킹소다를 이용했었는데요. 약숟가락으로 한 번 넣었을 때는 소금, 설탕은 모두 다 녹았지만 베이킹소다는 녹지 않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어땠나요? 그렇죠. 소금과 설탕이 모두 다 녹았고 베이킹소다는 녹지 않은 가루가 더 늘어났습니다. 세 번째는요? 마찬가지로 소금과 설탕이 모두 녹았습니다. 베이킹소다는 더 녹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번째는요? 소금과 설탕이 모두 다 녹았죠. 다섯 번째는요? 소금과 설탕이 다 녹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섯 번째는 마찬가지로 소금과 설탕이 다 녹았네요. 일곱 번째는요? 소금과 설탕이 모두 다 녹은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여덟 번째에서는 소금이 녹지 않고 바닥에 남는 것을 확인하였죠. 설탕은 바닥에 남는 것 없이 물에 녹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이 실험 결과를 통해 알 수 있는 점은 무엇일까요? 그렇죠. 설탕, 소금, 베이킹소다 순으로 용해가 잘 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럼 우리가 했던 질문에 대해서 대답할 수 있겠네요.
용질마다 물에 용해되는 양은 같을까요? 방금 전에 실험 결과를 보니 어떤 결론을 내릴 수 있을까요? 그렇죠. 물의 온도와 양이 같아도 용질마다 물에 용해되는 양은 다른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오늘 알 수 있는 내용은 무엇일까요? 오늘 알 수 있는 점은 용매의 온도와 양이 같아도 용질마다 용매에 용해되는 정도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방금 전에 물에서는 설탕, 소금, 베이킹소다 순으로 용해가 잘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방금 전 실험에서는 이십 도짜리 오십 밀리리터 물에 소금, 설탕, 베이킹소다를 같은 양을 넣고 용해시켰는데요. 만약에 이십 도짜리 물 백 밀리리터에 소금, 설탕, 베이킹소다를 각각 넣었을 때 각 용질은 최대 몇 숟가락까지 용해될까요?
방금 전에는 이십 도짜리 오십 밀리리터 물에 소금, 설탕, 베이킹소다를 넣었는데 이번에는 백 밀리리터에 넣는 거니까 약숟가락을 몇 배씩 더 넣을 수 있을까요? 그렇죠. 두 배씩은 더 넣을 수 있겠죠. 그래서 백 밀리리터에서 소금은 약 열여섯 숟가락 정도, 설탕은 약 스무 숟가락 정도, 베이킹소다는 약 두 숟가락 정도 되겠죠.
오늘은 설탕, 소금, 베이킹소다로 실험을 해보았지만 여러분들이 집에 있는 코코아 가루, 아이스티 가루, 커피 가루 등 다양한 가루로 실험을 해서 어떤 가루가 더 잘 용해되는지도 찾아보세요. 그래서 이번 수업에서는 용매의 온도와 양이 같아도 용질마다 용매에 용해되는 정도가 다른 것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물의 온도가 달라지면 용질이 용해되는 양은 어떻게 되는지 같이 알아봅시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